누구부터 얘기할?
씨, 네.
저부터인가요?
네네.
음. 어.
잠시만요. 어, 생각을 많이 하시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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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제가 좀 진지한 편이어가지고. 아.
곤 씨부터 갈까요? 곤 씨부터?
아, 좋아요, 좋아요.
어, 네네네. 어, 제가 생각하는 저희 종업이 형의 장점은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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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.
자, 병준 씨. 아, 제가 먼저 할게요.
아 단어 단어 선택 아니 <laughs> 아니 아니 단어 선택에 있어서 그러니까 어 장단점이 똑같은 것 같아요. 그 무심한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인 이유가 어 그 무심한 게 장점일 수가 있는 게 그러니까 말 좀 정리 좀 할게요. 잠시만요. 제가 긴장해가지고 긴장 긴장해서 그래요, 여러분.
자, 자.
잠깐 긴장해서
아, 조심해야 돼. 지금 여기
생각을 조금 하고 계시고 명준
그
여기 조심해야 돼.
씨부터 그냥 깔끔하게 맞춰주세요.
아, 그럴까요?
제가 제가 그냥
네.
큰일 날 수 있어.
어, 장점 <laughs> 장난이고. <laughs> 아, 일단 종업이가 뭐, 아, 이거 너무 막 뭐 무대를 잘하고 이런 거 너무 뻔하고 그런 거 너무 뻔하고 종업이가 이제 평소에 뭔가 저희끼리 있을 때나 뭐 이렇게 생활할 때 종업이가 되게 조금 웃겨요. 진짜 난 정말 저는 종업이가 제일 웃긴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이 친구가 되게 재밌고, 근데 이게 조금 더 아시는 분만 아시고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데 알죠? 그러니까 완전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무대에서는 완전 이제 섹시한데 이제 평소에는 되게 이제 재밌고 웃기고, 예,
갭 차이가 갭 차이가 크다.
반전 매력이 있다.
네, 그런 반전 매력이 제가 본 사람 중에 좀 가히 좀 많이 큰 것 같다는, 갭이 많이 큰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, 또 단점을 얘기하자면
우리 그럼 장점만 빠르게 네, 듣고 갈게요.
<laughs> 그럴까요?
곤 씨의 장점. 네, 곤 씨가 바라본 장점.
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종업이 이제 장단점이 무심한 게 똑같은데 그 이유가 이제 무심한 거에서 장점은 어 어떤 일 같은 거를 처리하실 때 감정을 좀 빼고 일을 처리를 하세요. 그래서 되게 일, 딱 일 처리를 되게 잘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약간 막 이렇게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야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뭐 성중이가 서운해하지 않을까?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처리가 늦어진다거나 그런 게 없다.
프로페셔널하다. <laughs> 자, T, T, T.
네, 너 형 T야.
아, 오케이. 네, 희두 씨.
네. 어, 멘탈이 단단하다. 네. 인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네.
우리 한 문장으로 끝났고요. 우리 이제 인사를 드릴 텐데요. 네, 아쉽게도 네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씩 짧게 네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 여러분, 어, 정말 저 종업이 형의 첫 팬 콘서트에 제가 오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. 제가 이 일을 시작하기 전부터 종업이 형을 되게 존경했었는데 어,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다는 게 되게 네, 뜻깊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. 네, 어, 그 저도 어 이제 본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종업이 무대에 같이 설 수 있다는 거, 첫 번째 어, 콘서트, 이 팬 콘서트에 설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, 이렇게 많은 분을 모아주셔서 저희 딱 나왔을 때 환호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앞으로도 네, 종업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앞으로 더 멋있을 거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후도씨. 아, 네, 저도 이렇게 개인적으로 팬미팅하고 팬콘서트 하는 게 꿈인데 어, 저보다 먼저 이렇게 꿈을 이뤄서 너무 정말 축하하고 그다음에 네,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어, 계속해서 더 멋진 네, 솔로 활동 오래오래 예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언제나 등 뒤에는 또 저희 이십사 시 멤버들이 있으니까 예, 함께 달려나가 봅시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세 분을 그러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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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. 화이팅!